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이민 정책과는 정반대로 이민 서류 미비 대학생들에게도 저렴한 거주민 학비나 학비 보조금까지 지원하는 주 지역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거주민 학비 적용을 넘어서 주별로 무상 학비 보조해주는 지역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콜로라도주는 주내 서류미비 대학생들에게도 저렴한 거주민 학비를 적용해줄 뿐만 아니라 주정부 무상학비 보조까지 제공하는 법률을 확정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주정부 무상학비 보조금까지 제공하는 주 지역들은 이로써 7개 주로 늘어났습니다. 주별 무상학비 보조까지 해주는 주 지역들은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미네소타, 뉴멕시코, 오레건, 텍사스, 워싱턴주 등입니다. 이들 7개 주는 모두 이미 서류미비 대학생들에게 저렴한 거주민 학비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무상학비 보조금까지는 아니지만 저렴한 거주민 학비를 적용해주는 주 지역은 전체 거의 절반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DACA 수혜자들을 포함하는 이민 서류 미비 대학생들에게 저렴한 거주민 학비, in-state tuition을 적용해주는 주 지역들은 현재 21개 주나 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커네티컷, 플로리다, 하와이, 일리노이, 캔사스, 오클라호마, 메릴랜드, 미네소타, 네브라스카, 뉴저지, 뉴멕시코, 뉴욕, 오레건, 로드아일랜드, 텍사스, 유타, 워싱턴주 등입니다. 버지니아주는 DACA 수혜자들에 한해 거주민 학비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애리조나, 조지아, 인디애나 등 3개 주는 서류미비 대학생들에게 거주민 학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알라바마, 사우스캐롤라이나 등 2개 주는 서류미비 학생들의 공립대학 등록까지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민 서류 없는 학생들은 연방 차원의 무상 보조인 Pell Grant가 안 되기 때문에 주정부 무상학비 보조는 크게 도움이 되고 있으며 적어도 타주 출신들과 외국 유학생들보다는 절반인 거주민 학비를 적용받아야 대학에 다닐 수 있는 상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